아, 스펙타클한 하루입니다. 뭔 일 터질 거라고 하더니 완전 어마어마한 일이 터졌죠. 음. 아, 이제 어떻게 할 거야? 겨-, 아, 선택하는 거죠. 뭐, 당연히 현 여친이죠. 예. 그을이 있은 후로 한 가지 답에 도달하였다. 나는 오늘 당연히 현 여친 골라야겠죠? <laughs> 전 여친 고르면은 그 죽음의 문턱을 계속 왔다 갔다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예, 우선 현 여친 고르겠습니다. 현 여친. 라인을 걸어 전 여친에게 메시지를 보내려다 멈췄다. 아니, 전화를 하자. 그래, 헤어지는 건 전화로 하는 게 낫죠. 전화하는 편이 더 나을까 생각했기 때문이다. 전화가, 아, 만나서 하면 죽으니까 전화가 낫겠죠. 만나서 헤어지자고 하면, 헤어지자고 몇 번 하다가 죽었죠. 아, 난데? 나고 웬일이야 전화를 다 하고, 가끔은 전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도 오늘 만나, 아, 만난다고요? 에, 기뻐. 그럼 우리 집으로 와. 집에 간다고? 집에 갇히고, 집에서 갇히고 죽을 뻔했으면서? 아, 이 남자 뭔가 이상해요. 아, 아직 정리 안 했지. 참, 미안, 다른 데서. 됐어. 이미 익숙해지고 집으로 가도 돼? 응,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 빨리 와. 음, 좋았어. 이걸로 전 여친과 만날 수 있어. 서둘러 준비를 마치고 전 여친의 집으로 향했다. 음. 그렇죠. 전화해서 헤어지자고 하면 올 수도 있죠. 좀 무섭습니다. 나군 내성에 온 것을 환영해. 안녕하십니까, 공주님. 뭐 공주님이라고 해. 이 남자 이상해. 헤어질 거면서 저런 멘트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천생이 바람둥인가봐. 여전히 고용인들이 넘치는군요. 널브러진 인형산을 넘어 적당한 곳에 앉았다. 필요없는 고용인은 즉각 해고야. 어, 무섭네. 목을 자르겠어. 어, 역시 주인공 목 자르는 거 아니야 나중에? 버려진 인형 중에는 목이 돌아간 것도, <laughs> 목이 돌아간 것도 있다네요. 뭐 조금 소중히 다루라고. 그러면 조금은 귀엽게 보일지도 모르잖아. 나한테는 나군이 더 소중한걸. 전 여친은 귀엽게 웃어 보였다. 으, 귀여워. 전 여친은 뭐가 귀여워. 아, 이 정신을 못 차렸네 아직까지. 귀엽게 말하고서 흐트러진 인형으로부터 눈을 돌렸다. 응? 핸드폰이 울리고 있는데? 아, 미안. 나군 잠깐 밖에 나갔다 올게. 응, 알았어. 어, 이거 전화 계속 저전하죠? 전 여친은 핸드폰을 숨기듯이, 어? 숨기듯이 하면서 방을 나갔다. 뭐가 있네? 그러고 보니 저 착시는? 카페에서 있던 거랑 똑같죠? 아, 저기 안녕하세요? 어, 어레 안녕하세요? 이제 끝났다. 어, 이때도 착신님이 울렸죠? 갑자기 착신님이 울렸다. 모든 사람이 있으니 전 여친 핸드폰으로 갔다. 아, 미안. 잠깐 나갔다 올게. 어, 전 여친도 뭔가 있나 보네요? 그렇게 전 여친은 빠른 발걸음으로 점내의 화장실 쪽으로 가버렸다. 착신은 울려서 알았다. 누군지는 모르지만 구세주가 틀림없어. 뭔가 있네요. 그때랑 똑같아. 대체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지? 방문에 귀를 대보았지만 전화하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떨어진 곳에서 얘기하고 있는 걸까? 전 여친이 돌아올 때까지 할 일도 없으니 정리나 좀 하고 있을까? 뭔가를 찾아야 되네요.
음, 이거. 카페. 이거 봤죠? 이 다음날, 다음날 없잖아, 근데. 칠월, 칠월 볼 수가 없네. 근데 그거, 생일은 어떻게 알아? 어, 하트. 유월 십사일 하트 마크. 어, 유월 십사일 하트 좀 이상하죠? 이 옷은 여자친구 입는 옷이고, 이거, 어? Blood Rabbit? 어? 토끼 모양의 빨간 피어싱이 들어있대요. 유월 십사일 I crazy for you? 너에게 빨 크, 오. 오, 소름. 저 지금 방금 소름 돋았습니다. 그러네. 칠월, 저희 칠월 생일 맞힌 거는 진짜 운 좋아서 맞힌 거네요? 어, 방금 소름 돋았어. 이거 칠월 못 보죠? 아, 아니, 볼 수 있네. 너무, 아, 방금 넘어간 것 같았는데? 하트고, 어, 방금 넘어간 것 같았는데? 방금 넘어갔죠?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닌가? 아, 다 찾은 거 아닌가? 다 찾은 것 같은데? 나 맞나 뭔가? 어, 남자 옷. 그러네요. 남자 옷이네? 전 여친이 돌아오고 있다. 여러 가지로 물어봐야겠어. 그러네. 그때 목욕했을 때도 남자 옷 줬죠? 미안, 기다렸지? 아니, 괜찮아. 시- 충분히 시간 때우기도 됐으니까. 무슨 소리야? 저번에 내가 너네 집 욕탕 빌린 적 있었지? 응, 나군이 흠뻑 젖어서 온 날 말이지. 그때 너한테 빌린 옷인데 어째서 남자, 맞아. 남자 옷이 있었어. 저 지금, 지금 소름 돋았습니다. 끼리끼리 만난다고 이놈들이? 뭐 그 옷은 여자가 입어도 상관없는 옷인데다 나군도 그땐 별로 신경 안 썼잖아. 이걸 봐봐. 이런 옷이 어째서 집에 있는 거야. 너는 하늘하고 귀여운 옷을 좋아하지. 이 옷이 네 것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데? 윽! 내 옷일 수도 있지. 나군에게 말하지 않았지만 입을 때도 있는걸? 아직 자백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 그리고 저번에 아 여행 갔을 때 그 만안경 들고 현 여친이랑 주인공을 감시한 게 아니라 바람핀 거네. 그래서 걸린 거네. 그때 감시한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리고 저번에 여행 간다고 했던 거 말인데 그날 나는 너를 목격했었어. 아, 그게 유월 십사일이구나? 하, 뭔 소리야. 말했었지. 그날은 돌아오지 않았다고. 나군이 잘못 본 걸로 얘기는 끝나지 않았었나? 그래, 유월 십사일 여행 간다고 했던 날이야. 이 하트의 의미가 뭔지 말해봐. 그런 걸로 의심하는 거야? 그냥 표시한 것뿐인데 그 하트에는 특별한 의미는 없다고. 유월 십사일 여행 가는 날에 표시를 했다. 너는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잖아. 왜 이렇게 끈질기게 굴어? 잠깐 기다려.
와, 바람 폈네. 전여친의 안색이 변했다. 상당히 열정적인 메시지네. 유월 십사일 네가 여행을 갔다고 했던 날이야. 아, 거의 끝나가나 보네요. 엔딩 가까이 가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뭐 여행지에도 블러드 래빗이 있었을 뿐이라고. 불만 있어? 거짓말하지만 블러드 래빗 모모 지점은 전국을 통틀어 오직 한 군데 이 말 번화가밖에 없대요. 아, 여행 안 갔네. 오, 여자, 오, 웃어. 아, 들켰어? 응, 별로 상관없지만. 설마 둔한 나군이 눈치챌 줄은 생각도 못했어. 엄, 엄청 장한데? 들키지 않으면서 사귀는 것도 게임 같아서 그, 오우. 그러면 왜 주인공을 그렇게 뒤통수 치고 그런 거야? 자기도 바람이면서. 바람 피면 인정하는 거야? 응, 맞아. 하, 하지만 보험은 이제 필요 없을까나? 진짜는 나한테 이미 푹 빠진 것 같으니. 아, 보험이었네요. 주인공이. 나군 지금까지 고마워. 근데 나군도 어차피 쓰레기니까. 그치? 끼리끼리 만나네. 끼리끼리 만나. 크 믿고 있었는데 이제 됐어. 화낼 기록도 살았어. 주인공 연기 들어가죠. 오늘은 마지막으로 하자. 와, 진짜 예술적으로 헤어지게 되네요, 지금. 분해 분하구나. 하나도 안 분할 텐데? 그럼 잘 있어. 어, 둘이 지금 나무주연, 나무주연상인데? 나무주연상? 여우주연상급인데? 방을 나왔어도 문 연, 오, 무서워. 문 너머로 전 여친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해피엔딩이네요, 이거? 혹시 안 죽고 헤어졌어요. 원래 죽을 각오하고 간 걸 텐데. 전 여친의 집을 뒤로하고 바깥 공기가 있는 힐끔 맞았다. 좋았어! 예, 좋았죠? 나도 모르게 소리지를 지르고 말았다. 전 여친의 방을 나올 때까지 웃음을 참느라 죽는 줄 알았다. 그 녀석의 연기도 만만치 않고. 그리고 이게 다 연기였던 거예요. 와, 장난 아니다. 내 연기로 또 나무주연상급. 와, 둘 다 연기 장난 아니죠. 끼리끼리 만나고 바람 피는 사람들끼리. 생각지도 못한 일 덕분에 헤어지자는 얘기를 하기가 쉬웠다. 이걸로 겨우 걸릴 것 없이 당당하게 현 여친과 사귈 수 있어. 다음 장면 준비 중. 준비. 와. 전 여친과 헤어진 후 몇 주의 시간이 흘렀다. 그 녀석이 지금 어떻게 지내던 알고 싶지도 않았다. 왜냐면 나에게 현 여친이라고 하는 최고의 여친구가 있으니까. <laughs> 신났습니다, 지금. 나하고는 조금만 있으면 다 되니까 기다려봐. 응, 백 년이라도 기다릴 수 있어. 뭐, 현 여친은 착하죠. 우후, 웃기지 마. 손이 미끄러졌잖아. 에헤헤헤. 이렇게 뒷모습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좋구나. 마음속 소리가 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못 들은 척하는 편이 좋으려나? 어, 달달하네요. 맛있는 냄새가 풍기기 시작했다. 음. 현 여친이 음식이 담긴 쟁반을 들고 오고 있다. 우와, 냄새 엄청 좋다. 분명 맛있을 거야. 진짜 해피엔딩이네요. 오늘은 화이트 슈트로 해봤어. 슈트? 시추? 말하고 나서 바로 후회했다. 뭐야. 싫다. 나군도 참 바보 커플 흉내 내는 거야? 그 말은 현 여친도 바보 커플 중 한 명이라는 거? 이렇게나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가 있다니 나는 정말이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놈이야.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말했다.
마음속으로부터 행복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다. 현 여친은 부끄러워하면서 나와 눈을 마주쳤다. 나군은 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자기 마음을 제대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네. 응, 대화 없이, 대화 없는 부부들 있잖아. 그런 거 난 싫거든. 어머, 조금이라도 나와 결혼 후에 일을 생각해줬던 거야? 그렇! 아뜨뜨뜨뜨뜨. 현여친을 너무 바라본 나머지 손이 미끄러져 식기를 옷에 떨어뜨리고 말았다. 어떻게 나군 괜찮아? 아, 아뜨뜨뜨 미, 미안 모처럼 만들어줬는데. 현여친은 재빠르게 차가운 타월로 닦아주었다. 괜찮아 그런 거. 그것보다 뜨거웠지. 미안해 슈트가 너무 뜨거웠다 때문이야. 어, 현여친 진짜 착하네요. 음, 아니 슈트는 원래 뜨거운 음식이잖아. 그치? 달리 뜨겁거나 한 곳은 없어. 괜찮아? 일단 옷을 갈아입자. 왜 제, 제 얼굴 잘 안 보이지 않아요? 근데 얼굴 작아서? 제 얼굴은 고화질로 봐야 돼요? 이 못생긴 얼굴을? <laughs> 달리 뜨겁거나 한 곳은 없어. 괜찮아? 일단 옷을 갈아입자. 아니 괜찮아. 그것보다 투, 슈트 다시 만들어줄 수 있어? 응, 기꺼이. 현여친은 원래부터 걱정이 많은 성격이지만 최근에는 걱정을 너무 과보한 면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 약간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는 여친인가 보네요. 복 받았네? 이 바람둥이가. 오늘도 현여친은 우리 집에 와줬다. 매일 오나 보네요. 손에 꼽을 만큼 집에 오던 현여친이었지만 점차 날이 거듭할수록 매일매일 거의 이제 동거 수준이네 그럼. 나군 빨래할 건데 세탁할 거 없어? 아, 응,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돼. 항상 고마워. 어, 거의 결혼한 수준이네요. 그, 그런. 괜찮아. 좋아서 하는 거니까. 그래, 그럼 나도 뭔가 보답해야겠는걸? 괜찮아. 나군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 행복하니까. 그, 그래? 청소, 빨래, 요리. 가다 전반을 부탁하지 않아도 알아서 해주는 현여친. 이쪽이 걱정될 정도로 너무 힘써주고 있다. 나군은 학교 과제하느라 바쁘니까 열심히 노력하는 나군이 조금이라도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여, 여자친구로서 당연한 일인걸. 여자친구라는 단어를 아내로 바꿔도 아무런 위화감 들지 않는다. 오히려 딱 들어맞는다. 정말 고마워. 과제가 너무 밀려 학점이 안 좋으면 유연하게 될지도 몰라. 그, 그래? 나도 참 어째서 눈치채지 못했을까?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어떻게 봐도 내가 나쁜걸. 콜록. 나군 괜찮아? 감기 걸린 거 아니야? 분명 너무 무리해서 그런 거야? 어, 현여친은 착하네. 과자를 먹으면서 현여친과 얘기하고 있었더니 과제, 과자가 살에 걸리고 말았다. 아, 이거 너무 달달하게 끝나는데요? 확실히 해피엔딩이네요? 아니야, 괜찮아. 원래 이런 게임 해피엔딩 잘 없는데 지금 오지게 많이 죽었죠? 나군 조금 정도는 학교 쉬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출석 횟수가 좀 괜찮아. 나군 정도는 부양할 자신 있는걸? 오, 현여친 능력도 있네요. 능력 있는, 능력이 꽤 예쁘고. 이게 얘가 너무 과장된 것 같은데 나 학교 그만두거나 하진 않아. 그래, 나는 그만둬도 상관없지만. 아니, 아니, 내가 상관있어. 정말 너무 과보라니까 걱정해서 고맙지만. 음, 나군도 참 노력가에 다정하기까지 정말 좋아. 현여친은 황홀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아, 안 되겠어, 이건. 이렇게나 은석을 받아주는 생활을 계속하다간. 그래야 나는 현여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 행복한 연인 생활을 보내게 되었다. 어, 해피엔딩이네요. 그러니까 엔딩이 왠지 여러 개일 것 같은데, 아, 삼이네요. 현여친과 해피엔딩. 최소한 세 개는 있, 있네요. 일, 이, 삼일 테니까 현여친과 달콤한 생활. 당신은 전여친과 현여친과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음, 뭐 전 여친이랑의 그것도 있겠고, 양다리가 아니야. 아직 헤어지지 않은 것뿐이니까 쓰레기 같은 말이죠. 예, 아, 이렇게 하나 나중에 리뷰할게요. 음. 아, 멀티 엔딩이 총 여덟 개예요? 와, 장난 아니네. 아, 이게 의혹도에 따라서 엔딩이 결정돼요? 어, 이어서 풀 엔딩 모음집이 개방됐습니다. 아, 이렇게? 아, 이걸로 지금 게임은 다 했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뭐 엔딩 나중에 또 시간 되면 한번 다른, 어, 그러니까 전 여친하고 쭉 가면은 연애가 완전 스펙타클하고 재밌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다음에는 다른 엔딩도 한번 봐볼게요. 시간 되면. 우선 쿠키런 뭐 다른 게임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